회사들이 광고를 많이 해서 환자들이 알고 있는 것과 사실과는 좀 다른 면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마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이성욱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송신영입니다.
보통은 아마 이게 보형물 회사들이 굉장히 보형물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기존에 회사 자체에서 광고를 많이 한 면이 있고, 환자분들이 보형물 회사나 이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볼 때는 어떤 보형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잠깐, 그렇다면 다른 보형물은 어떨까?
실리콘 보형물의 회사까지는 아마 잘 모르고요. 컨셉 정도는 좀 알아보고 오신 분들도 있는데 쓰리디 맞춤형 보형물, 아무래도 그것도 홍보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정도는 알아서 오셔서 그런 게 가능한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회사를 정하는 건 노출이 안 돼 있으니까 모르고, 그리고 이제 쓰리디 보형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다라고는 알지만 어떤 회사인지 정확하게는 또 모르고.
아무래도 코성형도 어떤 보형물이 들어가는 것 자체보다도 수술이 훨씬 더 중요한데, 보통은 코에 들어가는 보형물 자체가 원가가 몇만 원 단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회사 자체에서 많은 비용을 들여서 마케팅을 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오시는 환자분들을 상담할 때 턱 보형물이나 코 보형물은 어느 회사의 어떤 브랜드명을 써달라고 하는 분은 아마 한 분 못 본 것 같아요. 그렇듯이 가슴도 원래는 보형물 자체의 특성보다는 어떻게 수술하냐가 훨씬 중요할 텐데, 실제적으로는 보형물의 어떤 발전에 따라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로 쭉 나가면서 어떤 변화가 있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환자분들은 어떤 특정 회사의 보형물을 쓰면은 훨씬 더 촉감도 자연스럽고 모양도 좋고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면이 많은데, 실제와는 좀 거리가 있어요. 표면으로 따지면은 처음에는 그냥 매끈한 스무스 보형물을 썼다가 그 다음에 스무스 보형물을 쓰니까 좀 이동도 좀 많고 구형구축도 좀 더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그걸 덜 생기게 하려고 마크로 타입 텍스처인 표면이 아주 거친 타입의 보형물을 써서 그 라운드 타입도 나오고 이제 물방울 타입도 나오고 그랬는데, 얼마 전에 이제 아주 거친 타입의 보형물 자체가 조직을 자극한다거나 그래가지고 에이엘씨엘이라고 어떤 림프 암의 일종을 일으킨다는 보고가 있었죠. 실제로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은
잠깐, 땡땡사의 가슴 보형물 제품 중에서 림프암을 일으킨다고 하여 현재는 수술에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제 표면이 아주 거친 타입의 보형물들은 전부 다 이제 없어졌고요. 표면이 좀 덜 거친 타입, 이게 회사들에서 말하기로는 이제 마이크로 텍스처나 나노 텍스처 타입의 보형물이라고 하는 그 보형물과 스무스 보형물, 이제 이렇게만 지금 남아 있는 형태죠. 근데 실제적으로는 회사들은 광고를 뭐 나노 텍스처, 뭐 마이크로 텍스처라고 하지만은 국제 표준 규격, 아이에스오 기준에 따르면은 나노 텍스처라고 하는 기준도 스무스 보형물 안에 속하는 경우가 많고, 마이크로 텍스처라고 하는 것도 실제로는 그냥 마이크로 텍스처가 아니고 스무스 영역에 속하는 게 많기 때문에 회사들이 광고를 많이 해서 환자들이 알고 있는 것과 사실과는 좀 다른 면이 있어요.
멘토, 모티바, 세빈, 유로실리콘 요 정도 보형물을 지금 제일 많이 쓰고 있고요. 국내산 벨라젤 보형물이 있었는데 식약처에서 재료를 쓰는 거에 대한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못 쓰게 돼 있죠. 근데 아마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익숙한 거는 멘토 보형물과 모티바 보형물 두 개일 거예요. 근데 두 개 차이점이 있는데, 모티바 보형물과 멘토 보형물의 회사는 다 미국이긴 하나 모티바 보형물은 미국 내에서 만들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멘토 보형물이랑 좀 차이가 있고, 멘토 자체는 굉장히 좀 오래된 회사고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죠. 에프디에이 승인 받는 것 자체가 어떤 기준으로 생각하는 환자분들도 있긴 하죠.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려면 굉장히 많은 숫자의 환자를 대상으로 오랜 기간 검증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에프디에이를 받기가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실제로는 많은 회사들이 받지는 못하고, 모티바도 실제로 에프디에이를 받지는 못했죠. 미국에서 사용하지는 못하지만은 특히 동남아권과 한국, 중국 쪽 같은 경우에 마케팅 많이 해가지고 많이 알려져 있는 케이스죠. 유럽에서도 모티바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는 않고 오히려 유럽 씨이 인증을 받은 세빈이나 유로실리콘 보형물, 프랑스에서 나오는 거죠. 그런 보형물들 실제로 좀 더 많이 쓰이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수술 자체를 어떻게 하는지가 제일 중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코 보형물을 썼을 때 코에 막 포켓을 깨끗하지 못하게 만들고 울퉁불퉁하거나 피가 많이 나거나 그러면은 어떤 보형물을 써도 수술 결과는 좋지 못하기 때문에 턱 보형물이든 코 보형물이든 가슴 보형물이든 보형물을 늘 공간 포켓을 얼마큼 잘 만드는지, 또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조율을 얼마큼 잘하는지, 한계성을 알고 수술할 때 환자를 충분히 설득시킬 수 있는지에 따라서 좀 결과가 많이 바뀐다고 보죠.
그럼 보형물보다는 원장님의 경력과 실력 쪽이 더 낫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보형물은 부차적인 거일 뿐이죠. 보형물이 그렇게 중요했으면 턱 보형물 브랜드를 환자분들이 할 때마다 다 알고 코 보형물 브랜드도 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보형물 회사마다 표면 surface 만드는 기술이거나 안에 젤의 충진율 백 퍼센트다 뭐 팔십 퍼센트다 안에 젤의 탄성, 점성도 여러 가지 장점들을 얘기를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보형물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보형물을 만들려고 하지만 그 보형물을 가지고 수술 결과가 결정될 수는 전혀 없거든요. 완전히 별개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굉장히 좋은 보형물이 나와서 구형구축이 전혀 없다, 또는 뭐 보형물이 이동하는 게 전혀 없다, 촉감이 너무 좋다, 이런 보형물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또는 실리콘이라는 한계 때문에 수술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잠깐 쉽게 설명하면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키보드와 컴퓨터가 있더라도 일반인이 프로게이머를 이기기 힘든 것처럼 가슴 보형물 또한 보형물의 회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이다.
아, 오늘은 보형물 선택과 가슴 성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보신 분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